안녕하세요. 송파구의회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240회 송파구의회 정례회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중요한 의안 심사와 5분 자유발언, 구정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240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정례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제240회 송파구의회 정례회가 지난 6월 8일부터 6월 21일까지 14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6월 8일 개회사에서 임춘대 의장은 전반기 마지막 정례회를 맞아 구민과 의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으며 활발한 의정 활동을 통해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뜻깊은 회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늘부터 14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제240회 정례회는 2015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서울특별시 송파구 홀로 사는 노인 고독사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구정 현안 사항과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중요 사안들이 논의 의결되고 구정 질문도 실시될 예정입니다. 의원 여러분들께서는 지난 3월 21일부터 4월 20일까지 의회가 선임한 4명의 결산검사위원을 실시한 결산검사 결과를 토대로 2015년도 세입세출 결산안 심사 시에 지역발전에 대한 기여도와 실효성 등을 모두 꼼꼼히 살피고 정확하게 평가하여 내년도 예산 편성과 장기 재정계획 수립에 의미 있는 지표가 될 수 있도록 내실 있게 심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6월 9일부터 19일까지 진행된 의안심사에선 각 상임위원회별 2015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외에 다양한 안건이 논의됐는데요. 행정보건위원회에서는 잠실종합운동장 개발에 따른 교통대책 수립 촉구 건의안, 50대 정신건강검진 및 상담지원 조례안, 저소득층 아동 및 청소년 의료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공정하도급 및 상생협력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재정복지위원회에서는 성실모범 납세자 지원 조례안, 국가보훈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홀로 사는 노인 고독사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아동 청소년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출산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안, 마천 청소년 수련관 운영사무의 민간위탁 재위탁 동의안, 소나무 언덕 3호 작은 도서관 운영사무의 민간위탁 재위탁 동의안, 송파 어린이 문화회관 운영사무의 민간위탁 재위탁 동의안을 심사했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2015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종합적인 심사를 실시했습니다.
또한 이번 제240회 정례회 본회의에서는 총 12명의 5분 자유발언이 진행됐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이제부터 본격적인 여름으로 이어질 텐데 무더운 여름일수록 사람들은 시원한 나무 그늘을 찾게 되고 가로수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특히 우리 도시민들에게 가로수는 없어서는 안 될 어찌 보면 생명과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해서 얼마나 짜임새 있게 쓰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기 싫은 일에는 핑계가 보이고 하고 싶은 일에는 방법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가능하면 일회성 행사 예산은 줄이고 공원 녹지 분야를 비롯하여 기반시설 관리 예산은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여야 할 것입니다. 서울시 조례에 있는 것처럼 가로수 관리의 주민 참여 방안도 적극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다각도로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워낙 가로수는 많고 예산은 부족하고 관리 인부는 한정되어 있어서 어렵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 업무 힘들다는 것 10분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공원녹지 분야는 특별히 주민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업무입니다. 각별한 관심과 열정으로 업무 추진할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롯데는 면세점 재지정 등 기업이익을 늘리는 데만 몰두하지 말고 신규 면세점 선정평가 기준인 기업이익의 사회환원과 상생협력 노력에 맞게 면세점이 위치한 송파 지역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민들과의 상생협력 방안을 먼저 제시할 것을 천명합니다. 이번 IPO를 통해 거대한 이익을 누리게 될 호텔 롯데는 신규 면세점 사업권 획득이 롯데의 경영 전략도 있겠지만 송파 구민의 협조와 희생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직시하고 하루빨리 지역사회와 상생협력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시기를 바랍니다.
집행부에 당부드립니다. 그런데 20여 개 선진국에서는 케미칼이 아닌 천연광물로 개발된 제품을 사용하여 수질 개선과 녹조 예방을 실행함으로써 수영도 할 수 있고 물속 고기들이 투명하게 들여다보이는 깨끗한 수질로 개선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 송파구 자랑이자 큰 자산인 석촌호수를 잘 관리하고 보존하여 대한민국에서 가장 으뜸으로 가는 호수로 아름답고 멋진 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석촌호수를 살려야 합니다.
더 이상 케미칼 약품은 석촌호수의 한 방울도 유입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석촌호수를 보호해야만 우리 아이들과 주민 더불어 함께 생각하는 아름다운 송파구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협치란 주종 관계가 아닌 수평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송파구는 관의 우월적 지위에서 군림하려는 근성과 파트너십을 무시한 일방적 지시의 태도를 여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가 갈수록 행정이 협치는커녕 더욱더 불통과 왜곡으로 치닫는 것 같아 답답할 뿐입니다. 결국 이것이 송파구의 행정력을 더욱 소모시키며 예산의 비효율과 생산성 저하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깊이 인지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반면 협치를 통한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은 지역사회에 대한 애착심과 자부심으로 이어지며 자연스럽게 송파구의 지역발전, 나아가 지방자치 발전으로 확대된다는 것도 절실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성내천 생태교란 식물 퇴치를 위해 수고롭지만 책임있는 행정을 실현해준 관련 부서 공무원들께 감사드리며 지속적인 관심을 탄천 지역에서도 이어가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길고양이를 비롯한 유기, 야생동물, 농장동물, 반려동물 등 각 분야에서 동물복지에 관련하여 동물을 사랑하는 시민의식과 전문가의 도움 그리고 지자체의 체계적인 관심으로 사회적 갈등도 해결하고 주민들의 민원도 줄이면서 사람과 동물이 공존할 수 있는 대책 마련과 적극적인 실천이 절실히 요구되는 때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 급격히 오른 월세나 전세 보증금이 없어 쫓겨나는 주세입자, 지불 능력이 없어 타 지역으로 밀려나는 영세 가옥주, 솟구치는 임대료 압박에 못 이겨 생계 터전이었던 가게를 접고 타 지역으로 쫓겨나가는 상가 세입자에 대한 대책은 마련된 것인지요. 물론 이러한 문제들이 지방자치단체의 노력만으로 해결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방자치단체의 영역에서 접근하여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다른 자치단체와 같이 조례를 제정하여 법의 테두리를 통해 상가세입자, 영세업자 등을 보호하고 이들이 일정 기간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울시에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 자산화 전략도 공공의 역할 증대 및 지역 활동가와의 상생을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는 각 지방자치단체와 연대를 통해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에 대한 진정한 대안을 모색하여 기존의 저소득층 주민을 몰아내는 현상이 없기를 바랍니다.
송파구 국위 및 배지 등에 관한 규정에서도 배지는 상위 좌측 옷깃에 폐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배지 폐용은 언제 어디서나 직원들이 품위 유지와 근무 시간에 관계없이 대면 봉사의 마음가짐과 보이지 않는 여러 행태의 모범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음은 재량근무제 활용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송파구는 2010년부터 유연근무제 일환으로 시간 선택제와 시차 출퇴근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량근무제는 유연근무제 운영 지침엔 있지만 지금까지 누구도 사용하지 않아 사실상 사문화됐던 제도로 프로젝트 수행 등을 이유로 외근을 해도 40시간 이내에서는 근무로 인정해주는 유연근무제의 일종입니다. 먼저 간부급부터 시범적으로 솔선수범하도록 권장하여 급속하게 변화하는 시대의 다양한 주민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앞서가는 송파 행정을 보고 싶습니다. 실질적인 정책을 마련하는 좋은 제도라 생각하면서 전향적으로 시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송파구는 어떻습니까? 우리 송파구도 많은 부분에서 외주 용역을 주고 있습니다. 외주 용역비가 현실적으로 적정한 금액인지, 터무니없는 최저가 낙찰은 아닌지, 현실성이 낮아 지키지 못할 매뉴얼상만의 허구적인 불합리한 수칙은 없는지, 외주 용역 계약서상의 갑질 조항은 없는지, 불공정 계약 및 특혜 비리 의혹은 없는지, 또 그 가운데서 위험 직종은 없는지, 이번 기회를 통해 외주 용역 사항을 다시 한번 철저히 재점검하고 관리 감독하여 불합리하고 제도적인 결함으로 인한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주로 가난한 서민들이 낮은 임대료로 세들어 사는 옥탑방을 용도 변경하거나 영세한 상인들이 생계를 위해 비가림으로 천막을 쳐놓을 정도도 철저한 공권력 집행으로 엄단하는 것과 비교할 때 너무나 큰 특혜이자 형편에 맞지 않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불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서는 건축법상 벌칙 조항을 강화해야 합니다. 불법 건물에 대하여는 일체의 경감 규정을 배제하고 이행강제금 산정 기준도 대폭 상향하고 부과에서도 무제한으로 해야 합니다. 고발 등 형사벌 규정도 강화해야 합니다. 구청 관련 부서에서도 불법 행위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도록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홍보를 강화하거나 감시 시스템을 작동시킬 수 있는 적극적 행정이 요구됩니다.
올림픽공원, 몽촌토성, 롯데월드 물질적 랜드마크에 너무 그곳에만 의지하고 있는지 본인이 묻고 싶습니다. 아무리 좋은 하드웨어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공간을 채울 콘텐츠가 없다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잠실 관광특구의 연간 800여 명의 방문하는 롯데월드 랜드마크, 세계적인 랜드마크가 될 롯데월드타워, 석촌호수 그리고 호수에 계획되고 있는 분수대 다양한 하이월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옥외 광고물 자유표시구역은 이러한 다양한 콘텐츠를 유기적으로 묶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자유표시구역 안에서 문화를 즐기고 또한 다른 송파의 문화 접점지로 이동할 것을 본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유표시구역을 명실공히 잠실의 관광특구로서 면모를 강력히 해줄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복지 수요자들도 그리고 복지 담당 공무원 및 기관 종사자들도 서로 몰라서 어려운 주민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몰리거나 복지 수요자가 제대로 된 안내를 받지 못해 이 부서 저 부서, 이 기관 저 기관을 방황하는 복지 미아로 전락하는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우리 구에서 시행하는 각종 복지정책 사업별 매뉴얼 작성 제공, 철저한 종사자 사전교육과 적극적 주민 홍보를 통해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복지 서비스 제공에 소홀함이 없도록 송파구의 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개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복지 담당 공무원 및 관련 기관 종사자들에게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복지 분야에 종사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겠지만 대부분의 복지 수요자들은 자신들의 얘기를 들어줄 사람조차 없는 분들이고 어디에도 호소할 데가 없는 분들입니다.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고 어려운 분들을 도울 수 있는 자리에 계신 만큼 보다 적극적인 사명감을 발휘하여 주민이 만족할 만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지역경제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송파구에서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가일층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저소득 소외계층 지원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추진되도록 관심과 지원을 강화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집행부의 주요 현안 사업을 꼼꼼히 챙기고 구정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등 의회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여 송파구민의 삶의 질 향상과 복리 증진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합시다.
한편 제2차 본회의에서는 7명의 의원의 구정질문도 이어졌는데요. 이성자 의원은 여성이 안전한 도시 송파가 되어야 한다라는 주제로 질문했으며 나봉숙 의원은 위례신도시 국유토지에 대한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에서 패소한 이유와 향후 대응 방안에 관해 질문했습니다. 윤영환 의원은 정신질환자 정책에 대한 이해와 인식 개선을 주제로 질문했으며 유정인 의원은 위례신도시의 지역 간 갈등 해소 방안 수립에 대해 물었습니다. 김순애 의원은 공원 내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점검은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이어서 문윤환 의원은 국책사업으로 그린벨트를 해제한 인접지역 종상향 대책과 동남권 유통단지 주거시설 입주에 따른 초등학생 통학로 확보 대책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상채 의원은 석촌호수 수질 오염 대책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처럼 의안심사 및 안건 처리, 다양한 주제의 5분 발언과 구정질문으로 분주했던 제240회 송파구의회 정례회는 6월 22일 제3차 본회의를 끝으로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